어. 이게 무승부 잡는 게 쉽지가 않아, 맞지? 어. 와, 오늘 다 부러졌을 듯 흥국 져서. 어, 현대프렌 했는데요. <laughs> 현대프렌에 오버했는데요. 어, 한 세트 따기를 그거 누가 셧아웃을 이 점 오 준데 마인승을 가. 어, 한 세트 따기를 바라면서 오버 찍고 보던지, 어, 프렌을 찍고 보던지. <laughs> 어, 자, 빨리 하겠습니다. 음. 흥국 이 점 오 해가지고 지금까지 마인승을 몇 번 했는데, 어, 못 가지. 자, 하겠습니다. 음. 자, 간략하게 하겠습니다. 자, 트벤테하고 헤렌베인 하겠습니다. 어. 흥국을 축으로 그거를 이 점 오인데 왜 가? 어, 오늘 아예 역배가 터졌잖아. 좀 재밌지 그래도. 어, 오늘 리시브 되더라 현대건설. 자, 트벤테하고 헤렌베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 <clears throat> 보시다시피 뭐 비슷비슷한 애들끼리 경기고, 이게 트벤테가 정배를 받았는데, 어, 이게 상성으로 보면은 좀 재밌는 게, 뭐 제가 엔비에이 때 여러분한테 얘기를 하듯이 상성으로 한 경기씩 노나먹기 뭐, 어, 이런 팀들이 있거든. 어, 그런 팀들이 있는데, 뭐 이 팀도 역시나 상성으로 뭐 거의 뭐 최근에 맞대결에서 무승부가 안 나고 한 경기씩 좀, 어, 나눠 먹고, 뭐 그러니까 뭐 승패 승패 이런 경기들이 좀 많이 났어. 그리고 이 경기가 뭐 정배를 받은 이유는 뭐 홈에서는 뭐 상성도 오늘 이 경기 뭐 제 개인적으로도 이게 헤렌베인 이 챔 페이스가 떨어진 건 맞아. 페이스가 떨어졌고 지금 원정에서 경기력이 확실히 떨어지거든. 홈에서는 이 승, 어, 아, 사 승 이 무 삼 패, 뭐 원정에서는 이 승 오 무 삼 패. 확실히 원정에서 경기력이 좀 많이 떨어지는 그런 팀은 맞아. 그렇다고 뭐 트벤테는 원정 경기력이 더 좋고 홈에서 경기력이 뭐 떨어지는. 그리고 지금 트벤테도 여러분들 뭐 퐁당퐁당 계속 가고 있어. 승패, 승패, 무패, 무. 그럼 오늘 패 타이밍 계속 뭐 이 연승이나 승점 뭐 두 개나 뭐 이렇게 뭐 가고 있지 못합니다. 어, 엔비에이까지 다 같이입니다. 저는 뭐 국내 경기하고 축구하고 엔비에이하고 다 같이입니다. 자, 뭐 반면에 뭐 헤렌베인 같은 경우에도 페이스가 경기력이 너무 안 좋았어. 어, 승리가 계속 없다가 직전 경기, 어, 웃기지. 헤렌베인이 진짜 재밌어. 어. 계속 지금 몇 경기, 어, 승리 없이 계속, 어, 무무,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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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무, 어, 그 다음에 뭐, 어, 컵 빼고, 어, 패. 그러다가 페노르트 상대로 삼 대 영으로 반등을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알 수가 없는 팀이지. 그래서 뭐 원정에서는 결국에 득점력이 떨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이 경기는 제 개인적으로는 트벤테 정배 주는 것도 뭐 이해도 안 가고, 이 경기는 뭐 분위기상 뭐 어제 뭐 얘기했듯이 뭐, 어, 에레디비지에 같은 경우에도 워낙 뭐 근데 트벤테의 지금 수비 실점률까지 감안을 했을 적에는 오늘 헤렌벤이 프렌을 준다면 헤렌 프렌 쪽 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스페치하고 우디네세 알겠습니다.
오늘 이 경기도 지금 뭐 우디네세가 뭐 정배를 받았는데 뭐 스페, 어, 스페치아하고 뭐 우디네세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거 골 넣으면은 승이고, 뭐 상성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 경기 뭐 스페치아가 우디네세보다는 강해. 어, 뭐 두 번 붙어가지고 스페치아가 뭐 두 번 다 이겼고, 근데 뭐 최근에 뭐 스페치아 같은 경우에도 세 경기 연속, 어, 지금 무패 행진 이 승 일 무 달려가고 있다가 직전에 뭐 로마 만나가지고 로마하고도 잘 싸웠어. 로마하고 사 대 삼 싸웠단 말이야. 뭐 지금 최근에 경기력이 뭐 좋은 뭐 그런 모습이고, 뭐 우디네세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두 경기 연속 무승부인데, 뭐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좀 재밌는 게 어, 삼프도리아한테 패하고 아탈란타하고 인테르하고 강팀 상대로 다 무승부를 뛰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수비 조직력이나 이런 부분을 봤을 적에는 우디네세가 뭐 제 개인적으로 좀 유리한 거는 맞아. 그래서 사이드로 봤을 적에는 뭐 우디네세 이거 결국에는 우디네세가 유리한 축구를 하겠지만은 득점력이 떨어지면은 결국에는 무승부 가능성이 높거든. 그러니까 무나 햄, 어, 햄무나 한 골차 결국에는 뭐 그런 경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제 개인적으로 오늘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뭐 이런 경기들은 당연히 버려야 되는데, 오늘 배당적인 확률로 봤을 적에 뭐 적중할 확률이 높은 배당을 책정을 했어. 일 점 팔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적중 확률이 높거든. 그러면 저도 극장골 아무래도 골을 넣고 뭐 잠그는 쪽 밸런스 쪽으로는 우디네세가 좀 더 유리해서 우디네세 승. 해쪽도 뭐, 어, 해쪽은 우디네세 승하고 무승부 반반인데, 그래도 뭐 코멘트 같은 경우는 뭐 우디네세 승을 좀 야구위를 보거든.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 참고해 보십시오. 뭐 저도 우디네세 뭐 이런 경기는 일 점 팔, 뭐 어제 여, 여러분들 뭐 세비야 뭐 배당 높아서 부러지더라도 한번 건드려 볼 거 아니야. 어, 우창 클, 클랜님 백 개로 통큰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기들도 그냥 뭐 일 점 팔 대 뭐 두 배짜리 여러분들 뭐 토트넘 오늘 시청 베팅 많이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토트넘 배당 지금 빠졌듯이 뭐 그냥 어, 부러지더라도 그냥 두 배나 뭐 이런 거나 건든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접근을 해야 돼. 자, 니스하고 생테티엔 하겠습니다. 지금 라인업이 생테티엔이 좀 많이 심각하다고 제가 저번부터 얘기했잖아. 근데 뭐 지금 니스 같은 경우 이것도 뭐 코멘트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니스가 뭐 정배를 뭐 준 거 가지고 이거 니스 승을 뭐 볼만한 뭐 그런 경기는 아니거든. 이 경기 뭐 지금 리강은 좀 간략하게 하고, 어, 하고 넘어갈게요. 이런 경기들은 뭐 길게 뭐 설명 안 하고 뭐 결과만 얘기하고 뭐 라인업적으로 얘기해봐야 뭐 워낙 뭐 한 끗 차이고, 뭐 그나마 뭐 니스가 홈에서는 뭐 이 승 일 무로 좀 약우위에 있고, 뭐 지금 생테티엔 라인업이 뭐 좋지 못해서 지금 생테티엔 같은 경우도 오 대 영. 그리고 제가 저번에 뭐, 어, 리옹하고 경기에서 생테티엔 핵심들 다 빠졌다고 했지. 다 빠졌기 때문에 리옹이 찢어버려야 정상이다 얘기했잖아. 리옹이 오 대 영으로 찢어버렸지. 어, 찢어버렸는데 지금 니스 득점력이 득실 마진이 좀 상당히 떨어져. 어. 니스 같은 경우에는 수비 조직력이 완전히 무저, 무너졌고, 특히나 원정에서는 아예 잠그는 쪽을 택해가지고 실점률이 그나마 좀 떨어지는데, 홈에서는 아무래도 어, 좀 점유율을 좀 올려서 라인업을 좀 올리다가 실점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원정보다 시-, 어, 홈에서 실점률이 세 배나 높고 득실 마진, 득점 마진도 홈이 원정보다 떨어지거든. 그래서 뭐 제 개인적으로는 뭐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어, 뭐 해쪽은 그래도 뭐 상성에서 지금 라인업적으로 니스가 유리한 거는 맞지만은, 그래서 뭐 니스 승에다가 결국에 똥줄 승, 햄무 아니면 무경기, 니스 승에다가 햄무를 보고 있고, 저는 뭐 니스 꼬라지 경기 봤을 적에는 결국에 이 경기 무승부가 뜨지 않을까 이런 거 무조건 치우십시오. 어, 마르세유 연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회차 끝나면은 다음 회차 때 여러분도 환전을 할 수가 있어요. 어제 여러분들 삼 무 중에 이 무 잡았지? 어, 삼 무 중에 어, 두 박스 한 개는 나가리 됐는데, 우리 어제 거의 결과 축구 분석 실패했어. 축구 분석은 거의 실패했는데 삼 무 승부 잡았잖아. 결과적으로는 잡은 거지. 한 경기 적특이 났으니까. 맞지? 어, 욱형 믿는다니 뭐 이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에? 어, 그래가지고 지금 뭐 여러분들 뭐 마르세유 경기 물어보는 거 아니야? 어, 맞지? 음. 열한 배 그런 건 잡았나? 열한 배 기록식은 열한 배 안 터졌지. 어, 어제 빵 대 빵. 결과론적으로는 아스널하고 뭐 맨유는 무승부가 났잖아. 어. 자, 어, 다음 경기 하겠습니다. 어. 첼시 넘어갔다고. 첼시하고 번리는 이거 저는 패스할게. 어. 이 경기 감독 교체로 아무래도 뭐 투헬 감독 오고 나서부터 확실히 공격적인 전개, 그리고 뭐 분데스산 아니야. 분데스산 애들 결국에는 뭐 지금 바뀐 감독의 전술에서 아무래도 조금 더 템포가 빨라지는 공격적인 흐름, 지금 바뀐 전술에 첼시가 조금 상승세를 타고 가는 건 맞아. 그래서 해쪽은 첼시 승, 헨승 아니면 헨무 쪽을 보는데, 어, 이 경기 같은 경우에 첼시 승에다 헨승을 보거든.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결국에 번리 원정에서 버스 두 줄 세우잖아. 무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기는 저는 패스하겠습니다. 아예 뭐 첼시 사이드는 생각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번리, 번리 프랜스, 어, 번리 프랜스 뭐 무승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런 경기는 베팅할 경기가 아닙니다. 어, 첼시 사이드로 해쪽은 많이 보고는 있어. 어, 자, 다음 경기 하겠습니다. 어, 자, 니스하고, 아, 니스 생태는 했고, 헤타페하고 알라베스 하겠습니다. 오늘 이 경기가 봐봐. 자, 지금 헤타페 같은 경우에도 수비하고 한 골 넣고 잠그고 홈타페, 여러분들 그렇게 얘기를 하지. 어, 결론, 결론만 얘기하자면 해 쪽은 그래도 헤타페가 알라베스 지금 노답이거든. 어, 수비는 괜찮은데 득점이 아예 득, 어, 골을 넣을 가능성, 그러니까 뭐 득점력이 워낙 떨어지는 팀이기 때문에 그래도 헤타페가 조금 더 유리하다 이 정도 보는데, 실질적으로 오늘 이 경기는 헤타페를 보면 안 돼. 볼 경기가 아니야. 어, 이 경기는 뭐 알라베스 역배를 찍든지 알라베스 사이드로 봐야 되는 게, 헤타페 지금 부상자 핵심들 세 명 지금 코로나 걸려가지고 빠졌지. 그럼 수비 조정 수비로 뭐 경기 운영을 하는데 실점에서 그냥 알라베스 득점력이 떨어지는데 지금의 헤타페 정도라면 알라베스가 해볼만 한 거는 맞아.
어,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알라베스가 득점력이 있고 공격수들 뭐 경기 득점률 좀 있는 폼이 좋은 공격수가 있다면은 이 경기 알라베스 역을 가야 되는 경기인데, 어, 지금 알라베스 뭐 득점 꼬라지가 워낙 심각하니까 이 경기는 뭐 외쪽도 역시나 지금의 헤타페 수비 어, 지금 전력 누수가 너무 심합니다. 너무 심하기 때문에 알라베스 프렌을 보고 있고, 뭐 저도 오늘 이 경기는 뭐 알라베스 프렌스, 그리고 이 경기는 제 개인적으로는 무승부가 날 확률이 좀 높은 어, 그런 경기. 이 경기는 저는 무승부 한번 건드려 볼까 할 정도로 무확률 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페노르트하고 아인트호벤 넘어갈게요. 어, 이런 경기. 결국에 여러분들 좋아하는 팀 찍으십시오. 어, 좋아하는 팀 뭐 찍는 게 맞습니다. 해 쪽에서는 오늘 이 경기 개나 소나 보는 무승부입니다. 어, 개나 소나 보는 무승부고, 간단하게 뭐 오늘 이 경기 더비거든. 어, 규피리님, 어, 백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뭐 상대 전적 같은 경우에는 아인트호벤이 우세 있어. 어, 우위에 있고, 그리고 뭐 무승부나 이런 게 뭐 지금 한 삼무가 있기는 한데, 아인트호벤이 페예노르트 원정에서 단 한 경기도 무승부가 나오지 않았어. 그래서 뭐 저는 오늘 이 경기 해쪽에서 너무 많이 무승부를 보는데, 저도 이 경기 뭐 전력적에서 크게 차이는 안 나고, 어, 그리고 더비고, 더비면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을 한단 말이야. 그럼 무회 가능성이 원래 좀 높거든. 원래 더비가 원래 그래. 어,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을 하기 때문에 경기가 거칠어지고. 근데 아인트호벤이 페예노르트 원정 가가지고 페예노르트가 사 승 이 패로 우위를 가지고 있고 단 한 번도 무승부가 없었습니다. 단 한 번도 무승부가 없었고, 지금 경기를 페이스를 봤을 적에는 당연하지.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생각하는 거하고 저도 똑같아. 지금 페예노르트 같은 경우에 지금 삼 연패입니다. 삼 연패인데 뭐 물론 분위기가 좋은 뭐 알크마르하고 뭐 아약스한테 뱉다곤 하나, 어 아까 얘기했지. 헤이렌베인. 노답인 헤이렌베인 반등 시발점 직전 경기력 상당히 나빴거든. 헤이렌베인한테 삼 대 영으로 패했다고. 결과론적으로 삼 연패고 지금 아인트호벤 같은 경우에 지금 삼 연승이잖아. 뭐, 뭐 물론 뭐 삼 연승인데 뭐 좀 발베크하고 에먼 이런 좀 약팀들 상대로 이 대 영, 이 대 영 승리했고, 뭐 스파르타, 어, 스파르타 원정 가가지고 오 대 삼으로 찢어버렸고, 지금 분위기로 봤을 적에는 뭐 제 개인적으로도 오늘 이 경기는 아인트호벤 좀 약우위, 뭐 굳이 이 경기를 건들겠다면은 배당 보고 아인트호벤 한번 찍어볼까? 결국에는 뭐 해쪽은 개나 소나 보는 무승부라서 원칙적으로는 무승부를 찍어, 어, 찍어볼까 접근을 해야 되는 경기인데, 페노르트 원정에서 단 한 번도 어, 여섯 경기 동안 단 한 번도 무승부가 없었고, 그럼 승패가 갈리는 쪽에 초점을 잡아서 유리한 쪽을 택해야 되니까는 아인트호벤 약우세, 어, 두 배가 넘죠. 뭐 재미로 뭐 한번 건드려 보든지, 뭐 저는 아인트호벤 승, 해쪽은 역시나 페노르트 프렌의 무승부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자, 빌럼하고 에먼 넘어갈게요. 어, 이거 에먼 때문에 빌럼이 유리한 건데 빌럼 하기 나름이야. 어, 이런 경기들 뭐 제 개인적으로도 결론만 얘기하자면 빌럼이 그래도 유리한 경기, 어, 빌럼 승. 어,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배당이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다 되잖아. 어, 두 배 가까이 뭐 되기 때문에 뭐 저도 뭐 이 경기는 뭐 빌럼 우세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뭐 빌럼 같은 경우에 지금 연패에 빠졌습니다. 어, 지금 최근에 뭐 승, 어, 승리, 승점 삼 점 펼친 경기력도 없고, 어, 그래서 뭐 그나마 뭐 홈에서 뭐 반등, 지금 반등의 계기는 오늘 빌럼이 홈에서 반등 계기는 맞거든. 그리고 지금 뭐 에마그 같은 경우에는 어, 수비에서 워낙 많은 실점, 그것도 뭐 무너지면 대량 실점으로 이어지는 뭐 그런 팀을 하는, 지금 노답 대 노답인 경기인데 결국에는 엠원이 더 심각하고 빌럼이 반등, 어, 반등 계기기 때문에 오늘 그래도 홈에서는 승점 삼 점을 따지 않을까. 어, 배당이 높기 때문에 뭐 빌럼 승 정도 한번 건드려 본다. 이 정도입니다. 어, 이런 경기들 뭐 답을 찾는 거는 결국에는 건들면은 승, 승이 뜨면은 뭐 운이 좋은 거고, 어, 뭐 승, 아, 해모 아니면 뭐 아니야. 근데 뭐 해축도 역시나 이 경기는 빌럼 야구세. 뭐 저도 오늘 이 경기는 뭐 빌럼 승, 해축은 빌럼 승 확률 상당히 높게 보고 있습니다. 자, 레스터하고 리즈 할게요. 자, 이 경기가 자, 오늘 역시나 뭐 레스터도 바디 나오지 못합니다. 어, 바디 역시나 오늘 뭐 결장이고, 어, 지금 뭐, 지금 레스터 같은 경우에는 일곱 경기 무패지. 어, 최근 열 경기에 보자. 어, 육 승 삼 무 일 패. 상당히 무시무시한 상승세였는데, 뭐, 지금 여섯 경기 무패. 최근 여섯 경기에 사 승, 아, 최근 일곱 경기지. 어, 일곱 경기 무패에 지금 최근 일곱 경기에 사 승 삼 무. 그리고 직전 경기 에버턴. 역시나 에버턴 뭐 지금 뭐 상승세긴 하잖아. 근데 상승세인데 어제 여러분들 에버턴 뭐 역배 터졌지. 어, 재밌지. 음. 에버턴한테 뭐 일 대일 무승부. 이때도 역시나 뭐 바디가 결장을 했고 오늘도 바디 결장. 그리고 역시나 핵심 미드필더 은디디. 은디디 지금 불투명 걸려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은디디 출전할 확률 좀 떨어집니다. 어, 좀 떠, 떨어지고 뭐 수비 쪽 핵심 뭐 에반스 부상이고. 그러니까 지금 라인업적으로 봤을 적에도 지금 뭐 어, 핵심 미드필더하고 뭐 공격수가 역시나 뭐 결정력이 떨어질 거야. 결정력이 떨어지고 리즈 같은 경우에는 수비는 뭐 불안한 팀인데 워낙 미친 듯이 뛰어다니는 활동력이 워낙 좋은 팀이죠. 그래서 뭐 제 개인적으로도 오늘 이 경기는 뭐 레스터가 조금 더 유리하기는 해서 레, 어, 해종은 레스터 승에다가 햇물을 보는데 뭐 제 개인적으로는 뭐 이 경기 결국에는 레스터 뭐 득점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리즈 상대로 오늘 상당히 좀 고전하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아. 그리고 오늘 뭐 책정 배당도 어, 리즈 프렌승 어, 일 점 팔오, 어, 아까도 뭐 얘기했듯이 적중할 확률이 높은 배당. 어, 그러니까 제가 봐도 불안하고 리즈 프렌승 사이드를 보는데 배당도 적중할 확률이 높은 배당을 책정을 했어. 그러면은 뭐 이런 경기는 뭐 리즈 프렌승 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리고 오늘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어, 뭐 더 이상 뭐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경기는 어, 오늘은 정배 쪽으로 접근하기는 좀 무리수가 있어. 배당 높은 차라리 뒤질 거면은 똥배 정배 하지 말고, 어, 배당 높은 정배 자꾸 뭐 뒤, 어, 뒤지고 뭐 차라리 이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에? 음. 자, 칼리알리하고 사수올로 하겠습니다. 어, 칼리알리하고 사수올로도 지금 칼리, 칼리알리 지금 육 연패지. 잠시만요. 칼리알리, 어, 세리에, 세리에. 음.
지금 칼리알리가 하, 좀 많이 심각해. 지금 단 삼 승 오 무 십일 패. 홈에서는 그래도 이 승, 어, 이 승 이 무 오 패. 상성 같은 경우에 양팀 맞대결에서 상당히 박빙이었어. 삼 승 오 무 일 패인데 칼리알리 홈에서는 일 승 이 무 일 패. 워낙 뭐 양팀 맞대결에서 박빙, 박빙이었고, 지금 칼리알리 같은 경우에도 육 연패네. 어, 직전 경기 제노아한테 일 대 영, 에이씨밀란한테 이 대 영, 피오렌티나한테 일 대 영. 어, 지금 육 연패. 그리고 뭐 사솔로 같은 경우는 어, 사솔로도 지금 경기력이 좀 상당히 좋지 못하죠. 직전 경기는 뭐 라치오니까 뭐 이 대 일로 패했다, 뭐 그렇게 뭐 얘기를 해도 최근 열 경기에 삼 승 이 무 오 패. 칼리알리가 최근 열 경기에 단 일 승이 없습니다. 이 무 팔 패입니다. 아, 페이스로 봤을 적에. 그리고 지금 칼리알리의 문제점은 역시나 수비에서 상당히 실점률이 높은, 어, 상당히 뭐 불안한 그런, 어, 수비력을 뭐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득점력 또한 계속 지금 무득점이지. 어, 제노아하고 빵골, 어, 에이씨밀란 빵골, 빵골. 어, 세 경기 연속 무득점이고 베네벤토한테는 한 골 넣었네. 어, 경기당 맥스 한 골이고 지금 세 경기 연속 무득점 뭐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오늘 라인업적으로 봤을 적에 어, 난데스 오늘 징계로 결장이고, 뭐 득점력 떨어지면은 결국에는 뭐 공격수 뭐 오늘 뭐 징계로 결장자까지, 어, 클라반 부상 빠지고 난데스 뭐 징계 결장이고, 그러면은 뭐, 어, 로고도 뭐 부상이고, 부상자가 좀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많고, 뭐 최근 맞대결 같은 경우에도 최근 맞대결로 따지면 사솔로 상대로 상당히 칼리아가 약점을 보여줬거든. 그래서 오늘 이 경기도 뭐 사솔로도 페이스가 좋은 건 아니야. 어, 최근 경기력이 좀 많이 떨어져 있기는 한데, 어, 베라르디 지금 뭐 부상이거든. 그러니까 사솔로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득점력이 떨어지고, 뭐 경기력도 뭐 떨어지고, 뭐 지금 뭐 수비수 같은 경우도 오늘 그나마 해쪽은 사솔로 승을 보는 이유가 그나마 오늘 공격수 보가 오늘 복귀 이슈 있지. 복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어, 핵심, 어, 핵심 선수 뭐 부상으로 빠져 있어도 공격수 오늘 포워드진 어, 올라간다면, 안 그래도 전력에서 칼리아리가 워낙 뭐 지금 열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 보가까지 오늘 복귀를 한다면 득점력이 조금 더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해외 쪽은 사솔로 승을 좀 더 봅니다. 이 경기 배당이 일 점 구구지. 사솔로가 지금 경기력이 정배를 받을 경기력은 아니야. 근데 칼리알리 경기력이 더욱더 심각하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뭐, 어, 카푸토하고 뭐 두리치치, 그 다음에 오늘 뭐 보가 복귀까지 한다면은 그래도 화력이 좀 살아난다면은 사솔로가 조금 더 유리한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어, 저는 이 경기 사솔로 승. 자, 크로토네하고 제노아 하겠습니다. 하, 자, 이 경기, 자, 봐봐. 이 경기도 똑같아. 오늘 경기가 다 이래. 다 어렵습니다. 자, 결, 간단하게 쉽게 설명해 드릴게. 전력적으로 공, 어, 공수 밸런스는 제노아가 좋아.
크로토네 완전히 노답이야. 수비 노답이고 완전히 경기력, 어, 특히 크로토네는 수비가 완전히 심각한, 수비에서 아예 노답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노아는 공격이 노답이야. 어, 수, 어, 수비 밸런스, 어, 공수 밸런스는 좋아. 득점을 못해. 수비가 박살내는 골을 못 넣는 애들끼리 만남이거든. 전력적으로 밸런스 좋은 제노아가 유리한 건 맞아. 그래서 해쪽은 제노아 승을 보는데 이 경기 같은 <laughs> 경우에는 제 개인적으로 골 못 넣는 애고 수비 불안한 애고 하면은 결국에는 하, 어, 저는 무승부 쪽, 어, 접근해서 이 경기 크로토네 프랜스, 그리고 이 경기는 무승부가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로토네 같은 경우에도 홈에서는 어느 정도의 뭐 조직력, 경기력을 좀, 어, 잡, 음, 잡거든. 그래서 오늘 크로토네 같은 경우에도 이번 시, 어, 이번 시즌 뭐 홈에서는 그래도 삼 승 일 무 오 패 경기력이 좀 나았어. 원정에서 완전히 노답이야. 빵승 이 무 팔 패. 원정에서 단 일 승이었고, 어, 그나마 득점력이 뭐 일 점 사, 아, 실점률도 떨어지고, 그나마 홈에서 노답인 수비가 조금 더 보완이 되기 때문에 보완이 돼서 수비에서 조금 안정감을 보여주는 크로토네라면은 공격 노답인 제노아가 골을 못 넣을 것 같아서 저는 이 경기 무승부 아니면 크로토네 프랜스. 제가 생각에는 오늘 이 경기는 무승부가 날 확률이 좀 높다고 생각합니다. 자, 아탈란타하고 라치오 넘어갈게요. 어, 이거 여러분들 직전 경기 아탈란타가 이겼지. 아탈란타가 이겼고 오늘 여러분들 복수전을 할 것이다. 라치오가 복수전을 리그에서 복수전을 할 것이다 하고 라치오 뭐 접근하시는 분 라치오 프레안 라치오 어, 역배나 뭐 하십시오. 근데 직전에 아탈란타 퇴장 나는데도 라치오가 뚫지 못했어. 그러니까는 뭐 퇴장적인 뭐 변수 이슈만 없으면은 안 그래도 정상적으로 경기를 제가 본 입장으로서는 아탈란타가 좀 더 유리한 건 맞거든. 어, 그래서 저는 이거 아탈란타 승을 뭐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이 경기는 오버 찍고 봐야 됩니다. 양팀 맞대결에서 상당히 많은 득점이 났던 애들끼리 경기야. 맞지? 어. 그래서 뭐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뭐 제 개인적으로 오버는 근데 똥배입니다. 예? 오버가 일 점 삼팔. 역시나 오버는 적중할 확률이 상당히 높은 배당을 책정을 했습니다. 역시나 뭐 양팀 맞대결에서는 뭐 상당히 뭐 골이 많이 나오는 뭐 그런 경기를 했기 때문에 이거 아탈란타가 정배를 받았는데, 어. 뭐 상성 같은 경우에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아탈란타가 약우이긴 한데 뭐 삼 승 일 무 이 패 거의 한 컷 차이고, 어, 직접 맞대결에도 뭐 삼 대 이 맞지? 어, 이탈리아 컵에서 에프에이컵에서 삼 대 이 아탈란타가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경기도 사 대 일, 뭐 삼 대 이, 삼 대 삼. 최근 네 경기에, 어, 만났다면 거의 한 네 골, 뭐, 네 골 이상 터진 애들, 네 골, 다섯 골 터진 애들끼리 만남이거든. 그러니까 이 경기는 오버 배당이 상당히 낮은데, 이런 경기들은 실질적으로 오버 찍고, 어, 치워야 되는 그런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자, 앙지하고 님 올림픽 하겠습니다. 어.
자, 앙제하고 님 올림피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분위기를 봤을 적에 이것도 뭐 설명할 필요가 없지. 님 올림피크잖아. 어, 올림피크 상대로 이거 개나소나 앙제승을 보는 경기고, 지금 앙제 배당이 몇 배고, 앙제 배당이 일 점 오일이지. 어. 지금 앙제 같은 경우에도 뭐 홈에서 뭐 경기나 원정에서 경기나 뭐 편차가 없는데, 올림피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원정에서는 뭐 삼 승 이 무 오 패, 원정에서 경기력이 뭐 나쁘진 않네. 그리고 뭐 상성 같은 경우에는 어, 상성이 이게 올림피, 올림픽하고 완전 박빙이야. 어. 상성으로는 뭐 삼 승 이 패, 어, 올림피크가 조금 더 유리합니다. 근데 올림피크 같은 경우에도 제가 불안한 게 그거야. 앙제도 지금 삼 연패입니다. 앙제도 지금 삼 연패고, 지금 올림피크는 삼 연패였는데 직전 경기 어, 마르세유 상대로 이 대 일 승리를 했지. 반등을 했어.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어, 결론적으로는 지금의 페이스를 봤을 적에는 앙제가 조금 더 유리한 경기이긴 하나 저는 이 경기 걸렀습니다. 이 경기는 뭐 앙제 경기는 패스. 해쪽도 역시나 원정에서 올림피크 뭐 실점률, 실점률 좀 높지. 뭐, 아, 뭐, 뭐 삼 연패 때 경기가 너무 심각했거든. 근데 마르세유 자꾸 반등한 게 좀 웃기긴 했는데 이때 마르세유 뭐 라인업도 정상이 아니었잖아. 그러면은 지금 페이스를 봤을 때 홈에서 앙, 앙제가 연패 끄, 어, 연패를 끊을 가능성이 좀 더 있다고 보고 해준 아, 어, 앙제승을 봅니다. 저도 이거 앙제승을 뭐 적어놨는데 이런 경기들은 저는 뭐, 어, 올림피크 상대로 상성도 올림픽가 있기 때문에 역 가능성도 상당히 어, 있으면은 이런 경기는 건들면 안 되는 그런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자, 브레스트하고 메스 하겠습니다. 음. 자, 브레스트하고 메스도 하, 똑같지. 오늘 만나는 애들의 경기가 햄무 아니면 무잖아. 다, 어, 다 그래. 브레스트한테 일 점 구팔 줬고, 어. 그리고 뭐, 하, 좀, 그나마 브레-, 브레스트 같은 경우 홈에서는 상당히 강한, 홈에서 육 승 일 무, 어, 삼 패지. 어, 육 승 일 무 삼 패고, 홈에서는, 어, 득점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고, 뭐, 뭐, 반면에 메스 같은 경우는 원정에서 닥치고 잠그는 애들이야. 어, 원정에서 아예 득점력이 완전히 떨어지는데 실점률도 상당히 낮습니다. 그러니까 원정에서 아예 닥치고 수비하고 역습골, 뭐 선취골, 뽀로골 나오면 그냥 잠그면 끝입니다. 그만큼 뭐 수비 위주의 뭐 경기. 그리고 지금 뭐 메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이 연승, 최근 네 경기 무패. 메스가 지금 이 승 이 무거든. 반면에 뭐 브레스트는 지금 삼 연패입니다. 어, 삼 연패. 최근 페이스를 봤을 적에는 뭐 당연히 이 경기는 뭐 메스 프렌을 뭐 봐야 될 만한 뭐 그런 경기기는 한데, 그래도 오늘 뭐 브레스트가 홈에서 경기력, 어, 경기력이 뭐 상당히 좋거든. 그러니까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홈발이 좀 있는 팀들 같은 경우는 홈사이드 뭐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해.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최근의 경기력을 봤을 적에는 메스가 오늘도 원정에서 승점 일 점 노리는 쪽으로 잠그면은 메스 프렌이 날 가능성이 있지만은 홈에서 브레스트 경기력, 득점력 상당히 좋고, 어, 일단 득점력이 확실히 원정보다는 두 배 이상 올라간단 말이야. 그렇게 된다면은 지금 메스라면은 저는 뭐 브레스트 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역시나 오늘 브레스트 뭐 배당도 일 점 구팔 적중할 확률 높은 배당을 책정을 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저도 브레스트 한번 건드려 볼까 이 정도, 어, 이 정도입니다. 어, 브레스트가 오늘 제 개인적으로는 뭐 승리할 확률이 조금 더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로리앙하고 파리 안 할게요 이거. 어, 파리 뭐 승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승, 마이너스 이 점 오 승 다 보고 있지. 어, 다 보고 있습니다. 레스트 했습니다. 어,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 여러분들 알아서 하시고, 저도 이거 파리가 마이너스 일 승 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자, 다음 경기 할게요. 어, 예, 십구.